나는 매일 아침 실패를 먹으며 살아간다. 에릭 리스. 많은 사람이 철저한 준비가 끝나야 움직이려 합니다. 안타깝게도 현실에서 완벽한 준비란 존재하지 않아요. 인생에서 진짜 중요한 일들은 대부분 준비가 되기 전에 시작됩니다. 완벽한 계획을 세운다 해도 예상치 못한 변수가 생기기 마련이고 모든 조건이 갖춰진 후에야 출발하려 한다면 영원히 시작하지 못할 수도 있어요. 린 스타트업 개념을 창안한 에릭 리스는 최소 기능 제품의 개념을 강조합니다. 제품이나 서비스를 완벽하게 만든 후 시장에 내놓는 게 아니라 핵심 가치를 검증할 수 있는 최소한의 기능만 갖춘 상태로 먼저 출시하고 실제 사용자들의 피드백을 받아가며 빠르게 개선하는 방식이죠. 구글과 페이스북 같은 많은 성공적인 기술 기업들이 이러한 반복적 개발 방식을 활용해 제품을 발전시켜 왔습니다. 일단 시장에 내놓고 반응을 살피며 수정해 나가는 게 더 효과적이라는 거죠. 이것이 현대사회에서 실행력이 중요한 이유입니다. 심리학적으로도 완벽주의는 생산성을 저해하는 요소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이는 심리학자 캐럴 드웩이 제시한 고정 마인드셋의 특징과도 연결되는데, 완벽주의적 성향을 지닌 사람은 실패를 능력 부족의 증거로 여겨 시작 자체를 두려워하고 도전보다는 실패를 피하는 데 집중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 결과 발전의 기회를 놓치거나 필요한 경험을 쌓지 못하고 정체되기 쉽죠. 반면 성장형 마인드셋을 가진 사람들은 미완성 상태에서도 시작하고 시행착오를 배움의 과정으로 받아들입니다. 결국 이들이 더 크게 성장해요. 완벽해야 한다라는 강박이 오히려 성공을 방해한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심리학자 폴 휴이트와 고든 플랫은 완벽주의에 대한 광범위한 연구를 통해 자신이 타인의 높은 기대를 충족시켜야 한다고 믿는 경향이나 자기 비판적 완벽주의 성향이 높은 사람들이 더 많은 불안, 우울, 스트레스를 경험한다는 사실을 밝혀냈습니다. 실제로도 이들은 실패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새로운 시도를 하기 어려운 경향을 보였죠. 준비가 부족하다고 느끼는 강박이 도전을 미루게 하고 결국 시도조차 하지 못하게 만들 수 있다는 거죠. 완벽함보다 중요한 것. 실제로 성공한 사람들은 완벽한 준비보다 빠른 실행과 지속적인 개선을 선택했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테슬라와 스페이스X를 만들면서도 완벽한 계획이 세워질 때까지 기다리지 않았어요. 그는 실패를 학습 과정의 일부로 보고 빠르게 시도하고 개선하는 접근 방식을 강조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실패는 과정의 일부이며 피할 수 없는 것이므로 빨리 겪고 빨리 수정하는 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완벽한 준비란 애초에 없습니다. 불가능해요. 그러한 생각은 과욕이고 자만입니다. 모든 변수를 통제할 수 없기 때문이죠. 중요한 건 그때그때 상황에 맞게 유연성을 발휘하는 겁니다. 실수와 실패는 학습과 발전의 필수적인 과정이에요. 불완전한 시작이 완벽한 미루기보다 훨씬 낫습니다.
하버드 비즈니스 리뷰와 같은 경영 저널에서는 빠른 실행, 민첩성, 그리고 피드백을 통한 지속적인 개선이 현대 비즈니스 환경에서 성공 확률을 높인다는 연구와 사례들을 자주 다룹니다. 이러한 접근법들은 실패를 두려워하기보다 실행을 통해 배우고 빠르게 적응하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해요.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완벽한 준비가 되어야만 움직인다면 정작 움직일 수 있는 순간은 영영 오지 않을 수 있어요. 도전하는 사람과 머뭇거리는 사람의 차이는 단순합니다. 일단 시작했느냐, 여전히 준비 중이냐. 이것이 엄청난 결과의 차이를 만들죠. 사람은 크게 세 분류로 나뉩니다. 하지 않는 사람, 할 수 있는 사람, 하는 사람. 일단 하는 게 중요해요. 인생은 저지르고 수습하는 과정의 연속입니다. 완벽한 출발보다 중요한 건 유연한 실행과 적응력이죠. 진짜 완벽이란 처음부터 존재하는 게 아니라 실행을 통해 만들어지는 거예요. 망설이는 것보다 실행하면서 배우는 것이 더 낫습니다. 완벽한 계획이라는 환상을 버리세요. 지금 당장 시작하세요. 완벽보다 완료에 초점을 맞추세요. 책 마흔 더 늦기 전에 생각의 틀을 리셋하라. 저자 박근필. 필레터에서 마흔 더 늦기 전에 생각의 틀을 리셋하라. 미수록 원고를 매주 한 꼭지씩 구독자 전용 보너스로 공개합니다. 구독자는 이메일로 전체 내용을, 미구독자는 웹에서 일부만 보실 수 있습니다. 필레터 구독 신청은 고정 댓글을 참고하세요. 박근필 작가였습니다.